뭘 팔아본 적도 없는 스물네 살 이제 막 사회에 진입한 백지 상태의 한 청년이 흔히 사기꾼의 늪이라 불리는 영업직에 뛰어들자마자 지인 판매 없이 입사 동기들 중 첫 달에 이 등을 찍고 어떻게 최연소로 팀장을 달았을까요? 오늘은 제가 남들보다 십 년을 아낄 수 있었던 어떠한 사-, 열악한 상황에 처해지더라도 제가 철칙으로 내세우고 있는 한 가지에 대해 아주 현실적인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에스엔에스에서 처음 이야기하는 내용인데 이건 뭐 될까 안 될까라는 생각 없이 그냥 따라해보시는 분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삶이 바뀌실 거라 확신합니다. 이 영상은 상식에서 벗어난 방식을 통해 남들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 철칙을 적용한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스물네 살 정수기 판매를 시작할 당시 회사 내에 있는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방문 판매라는 걸 하고 있었어요. 방문 판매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테니 조금 더 와닿게 표현하자면 이런 상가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런 프라자 빌딩에 올라가서 하나씩 문을 다 두드리고 들어가서 정수기를 필요한 고객을 찾는 게임입니다. 약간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는 그런 느낌이에요. 딱 봐도 뒤지게 비효율적이겠죠? 그래도 대가리가 좀 덜 큰 스물네 살이기에 그냥 나보다 먼저 이 일을 하고 있는 형 누나들을 보고 그대로 따라했어요. 그런데 이게 운이 좋아서 계약이 나오는 날은 기쁘게 치킨 한 마리 사서 집에 올 수 있지만 이백 군데를 노크하고 들어가도 꽁치는 날도 무조건 존재해요. 그럴 때는 땀에 쩔어있는 와이셔츠에 하루 종일 힘없이 터덜터덜 걸으며 계약도 못한 영업사원이라는 그 무기력함에 찌들어서 현타가 진짜 세게 옵니다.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폴더폰 쓰던 그때 영업 방식을 고수하고 있냐? 이 생각을 했을 당시부터 저는 드라마틱하게 변화한 것 같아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주체적이면서도 건설적으로 나아가려는 시도였으니까. 구십구 퍼센트 그냥 제가 출근하는 사무실 내에 있는 모두가 이 오프라인 영업을 할 때 저만 혼자 온라인으로 살금살금 옮겨오니 저를 좀 이상한 놈 취급을 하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laughs> 관성에 의해 자신과 다른 사람을 배척하려는 그런 인간의 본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온라인 마케팅을 하나하나 영업 방식의 수익으로 직결될 수 있는 것만 적용을 해요. 그 당시에 회사에서는 신제품만 파는 게 아니라 refurb 제품이라는 것도 판매를 했습니다. 머리를 한 바퀴 굴려서 남들이 다 신제품을 팔 때 조금 더 저렴한 중고라고 볼 수 있는 refurb 상품을 중고 플랫폼에다가 판매를 하면 음 이거 가격 경쟁력도 있고 음, 개꿀이겠네 하면서 그렇게 중고나라와 지금은 엄청나게 커졌지만 그 당시에 막 생겨난 당근마켓에다가 글을 계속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대다수가 이용하는 렌탈 비용보다 일, 이만 원 정도 저렴하니 쓰여진 글 때문에 이 방식으로만 수백 대를 판매하게 됩니다. 지금도 가끔 연락이 와요. 정수기 판매하시냐고. 저는 이런 식으로 온라인에 입문을 하고 그 다음 스텝으로 퍼포먼스 마케팅을 잘하는 친구에게 페이스북 광고를 집행하는 걸 속성으로 배웠어요. 뭐 이걸 배운다고 몇 개월의 시간을 가는 게 아니라 한두 시간 배운 걸 바로 적용해서 광고를 태우고 이거로 또 판매를 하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며 일반적인 영업사원이 십 년 걸려도 안 될 일을 전 단 육 개월 만에 전국 삼십구 등까지 찍게 되었습니다. 십 년이라는 단어가 과장이라고 느껴질 수 있을 텐데 음, 평균적으로 한 달에 열 대를 못 팔아요, 영업사원들이. 어, 그 당시 한 달에 제가 다섯 배가 넘게 판매를 했으니 갭 차이가 좀 있었겠죠? 이때 실수령액이 천오백만 원 정도 되었어요. 오늘 이야기할 철칙이 방금 말한 정수기 판매에 다 나와 있어요. 우리가 입시를 준비하던 학창시절에 죽어라 문제 풀고 복습하고 틀린 문제를 오답노트에 기입하고 그걸 또 지우개로 지워서 풀고를 반복했죠. 그런데 사회에 나와서도 이렇게 공부하는 게 답일까? 이런 방식이 진짜 야생이라 불리는 돈 버는 필드에서도 통할까요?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인생 실전이다.
사회에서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당장 내가 써먹을 수 있는 최소치의 공부만 잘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제 철칙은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영역의 핵심 원리만 파악하고 이걸 내 필드에 적용해서 즉각적으로 수익으로 이어지게 만들 수 있을까를 수차례 고민을 해요. 말하자면 최소치 이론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최소치의 공부를 실전에 적용해 수익으로 이어지게 만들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 보류를 해요. 보류한 것도 언젠가는 필요한 순간이 오더라고요. 이 그림을 잘 그리게 하는 방법들도 물론 존재하는데 이건 차근차근 제 유튜브 채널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구독 한번 누르시면 돈 되는 정보들 얻어가실 수 있겠죠? 요즘 사람들이 책을 읽으면 성공을 하는 줄 아는데 책을 읽는 건 단지 그냥 지식을 늘리기 위한 행위에 불과하고 이걸 써먹는 건 또 다른 이야기예요. 지식이 많다고 돈 버는 건 아니죠. 그렇게 치면 서울대 나오고 해외에서 수년간 공부한 박사님들이 이 세상의 모든 부를 차지해야 하는데 그건 아니잖아요. 제 실친 중에 한 명이 서울대 출신 한 달에 수십억을 버는 사업가가 있는데 실제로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머리만 좋지 돈 버는 대가리가 없는 사람들이 수두룩하다고 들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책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지 않는 걸 많이 봤어요. 이백 페이지짜리 책에서 내가 쓸모있는 부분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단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책을 그림 보듯이 빠르게 읽는 속독이라는 걸 적용해서 쓱 읽고 내가 필요한 부분만 끄집어내서 나에게 적용하는 게 제일 효율적인 방식이겠죠. 최소한의 공부, 적용, 문제점 발견, 문제점 해결, 또 최소한의 공부, 이 루틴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영업에서 뿐만 아니라 강사의 필드에서도 써먹었고 법인 사업체를 경영하는 데도 써먹었어요. 강사일 때의 경우는 제가 글쓰기 블로그 강의를 하다 보니 일단 내가 먼저 시중에 떠돌고 다니는 정보들 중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걸 나에게 적용해서 테스팅을 해보고 이게 의미 있는 성과가 나온다면 바로 강의화시켜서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강의를 만들기 위해 최소치의 공부를 하고 이걸 증명해내는 걸 반복해요. 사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겨-, 직원 경영이죠. 처음에 직원을 뽑았을 때 얘를 어떻게 동기부여시키는지, 업무 퍼포먼스를 어떻게 늘릴지, 직원 스스로가 의사결정을 어떻게 할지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저도 남놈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사업체의 동업자가 이미 그 길을 걸어봤고 저에게 하나씩 다 알려줍니다. 저는 그걸 한 시간 동안 속성으로 또 배우고 직원을 교육하는데 하나씩 다 적용한 것밖에 없어요. 그랬더니 강사의 업계에서는 일 등을 했고 경영에서는 하루에 한 시간만 회의를 하면 알아서 굴러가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철칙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일이 늘어날 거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계속 공부만 하겠죠. 이게 부족해, 저게 부족해, 일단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시작하는 게 더 안전할 거야 이러면서 나는 눈앞에 있는 지식을 지금 당장 중요한 일에서 확실하게 쓸 건가, 이걸 반드시 공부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맞다면 공부를 멈추고 적용하세요. 이 하나의 질문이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겁니다. 실행력, 뭐 물론 중요하긴 한데 이게 중요하다고 해서 아무거나 다 실행부터 하면 처음에는 좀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어느 순간 발전이 멈춰버려요. 왜냐하면 더 높은 레벨로 올라갈수록 실행만으로 깨부실 수 없는 그런 천장들이 존재합니다. 눈앞의 행동에 내가 실행하려는 게 미칠 영향을 단 삼 분, 아니, 아니 일 분만이라도 상상을 하고 실행하는 당신이 된다면 남들 십 년 동안 이것저것 할 시간에 하이패스로 뚫어버리고 목적지까지 초스피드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최소치를 파악하며 실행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럼 이만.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